자, 오늘 굴무침 한번 해보겠습니다. 굴무침 보통 어떻게 해서 드셨어요? 뭐 여러 가지 야채 넣고 막 무쳐 드시죠. 근데 여러 가지 야채 넣지 않고 무하고 쪽파만 넣고 청양 조금 넣고 굴무침 맛있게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굴무침 할 때 보통 굴무침 해서 드시면 바로 드시면 괜찮잖아요. 근데 조금 남아서 냉장고 넣었다 드시면 물이 많이 생기죠. 그러면 싱겁기도 하지만 굴의 탱탱한 맛이 없어져요. 오늘 그 탱탱함을 그대로 살릴 수 있는 굴무침 끝까지 보셔야 해요. 일단 굴은요, 깨끗이 소금물에 세 번 씻었어요. 깨끗해졌고요. 이걸 한 오 분 정도 밑에 물기를 빼줄게요. 한 오 분 정도 상온에 놔두고 물기를 빼주겠습니다. 자, 저는 굴이 한 육백 그램 조금 못 돼요. 여기다가 참기름 있죠, 참기름. 참기름을 밥 숟가락으로 따지면 한 숟가락 반 정도 넣어줍니다. 한 숟가락. 자, 참기름을 넣, 넣고요. 손으로 어, 장갑을 좀 끼고 만지세요. 왜냐하면 이 손의 체온 때문에 굴이 지금 이제 묻혀서 냉장고 넣을 거라 되도록이면 안 닿는 게 좋습니다. 요거를 살살 굴려가면서 참기름 옷을 입혀줄게요. 입혀서 코팅을 싹 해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냉장고에 비닐을 하나 덮어서요, 이십 분 동안 냉장고에서 보관하겠습니다. 채반에서, 똑같은 채반에서 했어요. 밑에 통을 하나 받치시고 해주세요. 냉장고로 이십 분간 편안히 쉬러 보내겠습니다. 자, 무를 이제 절여 줄 건데요. 무는 저는 이게 좀 작은 무예요. 절반만 해서 요거를 어떻게 저는 두껍게 채를 썰어 줄 거예요. 이게 너무 가늘어도요, 이게 무가 식감이 없어지거든요. 두껍게 채를 썰어 주는데 그냥 마음대로 채 썰어 주시면 돼요. 보세요. 조금 씹는 맛이. 그리고 이렇게 해서 요걸 이렇게 세워주세요. 세워준 다음에 얘네들을 두껍게 이렇게 썰어 줄게요. 무가 너무 많이 들어가도 별로거든요. 예, 무는 아주 작은 거, 그러니까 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작은 통에 한 십 센티미터 정도를 이렇게 두껍게, 아주 두껍게 채 썰었어요. 두껍죠? 두껍게 채를 썰어서 절이겠습니다. 자, 절이실 때는요, 소금 한 숟가락입니다. 밥 숟가락 한 숟가락, 설탕 두 숟가락입니다. 넣고 얘네들을 골고루 묻혀서 십 분간만 절여줄게요. 십 분간입니다. 자, 야채를 준비하는데요. 쪽파입니다. 쪽파 조금입니다. 잡았을 때 엄지손가락 두께만큼만 쫑쫑쫑쫑 썰어서 준비할게요. 자, 청양고추는 세 개 준비할게요. 통으로 어서 썰어줍니다. 자, 이제 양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탕입니다. 설탕 한 숟가락 넣겠습니다. 매실액 있죠? 매실액 두 숟가락 넣겠습니다. 이게 밥숟가락 두 숟가락인 거 아시죠? 두 숟가락. 마늘 한 숟가락 넣겠습니다. 한 숟가락 가득입니다. 고춧가루가 총 여섯 숟가락 들어갈게요. 하나, 둘, 깎아서 여섯 숟가락입니다. 멸치 액젓, 여기서 멸치 액젓이 두 숟가락 들어갈 거예요. 자, 멸치 두 숟가락입니다. 자, 여기 생강가루가 조금 들어가는데요. 숟가락으로 따지면 요 정도니까 여기 따지면 한 오분의 일, 한 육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조금만 넣어줍니다. 자, 미림 밥숟가락 한 숟가락 넣어줄게요. 자, 사과식초 두 숟가락 들어갑니다. 이제 양념은 다 됐습니다. 요거를 이제 개어 줄 건데요. 어, 양념이 좀 되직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조금 되직해야 돼. 이 양념이 무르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물을 십 분을 절여놨더니 물이 이만큼 생겼어요. 이 물요, 이거 그냥 물에 헹구지 마세요. 그대로 얘네들만 꼭 짜주겠습니다. 꼭 짜서 준비하겠습니다. 자, 아까 멸치 액젓만 넣고 소금은 안 넣었잖아요. 소금 넣을 필요 없어요. 무에 간이 많이 돼 있어요. 여기 아까 꼭 짠 여기다가 양념을 얘네들을 넣고 먼저 무쳐 줄게요. 이렇게 닦아서 여기 쪽파 아까 준비한 거 있죠? 그거 넣습니다. 넣고 청양도 준비한 거 세 개 준비한 거 넣고요. 얘네들은 먼저 일단 한번 무쳐 줄게요.
자, 무쳐서 다독거려서 얘네들을 어, 무에 빨간 양념이 배게 오 분만 그대로 놔둘게요. 자, 이십 분이 다 지났어요. 참기름 입은 굴을 냉장고에서 꺼냈습니다. 얘네들을 아까 양념 해 놓은 거 있죠? 여기다가 다 붓겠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을 살살 묻혀줄게요. 어, 세게 비비지 마시고 손가락, 제가 그랬죠? 묻힐 때 깔꼬리처럼 쥐고 살살만 비벼주세요. 자, 활용금적 마지막으로 통깨 살살살살 뿌려주겠습니다. 굴무침에 이렇게 해서 드시면 물 안 생기고 이틀까지는 충분히 먹을 수 있어요. 있어요. 이렇게 해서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매일매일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